안녕하세요, 소장입니다. 여기는 워터포드입니다. 오늘도 집을 하나 보러 왔는데 그런 느낌을 냈습니다. 워터포드가 지금 평지에 있는 집도 있는데 좀 hill에 있는 집들이 많아서 이것도 지금 hill에 있습니다. 건축 지어진 지는 다 20년 미만 집이고요. 70만 불대, 70만 불 중반, 70만 불 후반에서 지금 가격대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사이드에서 retaining wall이 좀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에 조금 retaining wall이 있고 벽돌에 타일 roof입니다. 아, 여기 저기 Colorbond roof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앞에 private하게 지금 나무가 좀 심어졌는데 큰 나무들은 베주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이것들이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베면 좋고요. 앞쪽 같은 경우는 weatherboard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이제 사이드는 이제 밀원리컨에서 땅은 뭐 500 square가 조금 넘는데 이게 조금 집이 조금 작아요, 이게. 네, 75만 불 달라고 하거든요. 여기 이제 배전 박스 안에는 termite 관련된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퀸즐랜드 같은 경우는 꼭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액세스 할 수 있는 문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세입자가 들어서 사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지금 집이 약간 통로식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좁은 맛은 있어요. 근데 뭐 나쁘진 않는데, 첫 번째 방입니다. 바닥은 카페트고요. Ceiling fan, 라이트 같은 경우는 전구가 교체 가능한 전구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이 하나 되어 있고, 지금 옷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장실하고, 네, 변기가 이제 여기 샤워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벽장이 있는데 집이 좀 작아서 화장실도 좀 작고 그렇습니다. 그 부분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옆에는 세탁장하고 차고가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세탁장하고 차고가 분리되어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같이 같은 공간에서 많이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런 스타일로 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조금 작습니다. 그런 부분 좀 감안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in bathroom입니다. 욕조가 좀 이렇게 돼 있고, 네, 집이 좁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답답한 부분이 있어요. 75불 다른데 약간 비싼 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변기가 있고요. 그 다음 다음 방입니다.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전구가 교체 가능한 ceiling fan. Ceiling fan 있는 게 훨씬 더 낫거든요. 그리고 세입자 주게 되면 이런 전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전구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전구 바꾸는 거는 세입자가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LED로 되어 있으면 전기기사를 불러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집주인이 해줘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고려하시고, 보시게 되면 여기도 지금 secure하지 않게 그냥 이렇게, 예, 모기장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자재를 굉장히 싼 거 했다는 얘기거든요. 저것도 사게 되면 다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안전하게 하려면. 세입자 넣게 되면 상관없는데 그래도 도둑 맞고 그러면 좀 기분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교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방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벽장이 있습니다. 건물 지은 지 지금 20년 미만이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집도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living room 공간인데, 벽에 이렇게 뭐가 또 박았나 봐요. 이게 원래 이렇게 박으면 안 되는데 아마 이 박은 자국이 보시게 되면 벽걸이 TV 걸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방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크지는 않고 그냥 그렇게 뭐 보통 사이즈입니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테이블은 stone으로 되어 있고요. 좀 적어요. 네, 적습니다. 그냥 전형적으로 작은 사이즈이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tenant가 물고기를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 이런 거, 어항이나 이런 거 키우는 tenant 주시게 되면 안 돼요, 절대. 그러면 이거 한 개 깨지거나 이러게 되면 여기 물 범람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이드에 이런 거 skirting 이런 데들이 나중에 이제 물 덮쳐갖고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저런 거 키우시는 tenant를 주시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계약 기간 끝나면 바로 내보내는 게 좋아요. 보시면 여기도 지금 secure 이렇게 엑스트라 되는 철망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문제가 돼요. tenant들이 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뭐 따로 창고가 없어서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호주 분들이 남자들이 차에 관련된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retaining wall에 이렇게 있습니다. 뒤쪽 배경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retaining wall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retaining wall 거치하는 데도 한 2만 불 넘게 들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잘 고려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retaining wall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중간에 있으면 반반 부담인데 반반 부담 잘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밑에 더 낮은 쪽 집이 보통 더 부담을 보통 하거나 아니면 위쪽 집 하자고 그러면 배째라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밑에 하거든요. 왜 그러면 흙이 쓸려 내려오기 때문에 비 오면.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좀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지금 저기가 있잖아요. 숲이 있잖아요. termite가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barrier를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옆집하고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옆집이 어떻게 돼 있는지 retaining wall이 있는지 없는지 꼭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밖에다 또 개를 키우고 계시네요. 네, 그래서 개 키우고 그러면은 개 키우시는 분들 좋은데 주인의 입장에서는 집이 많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 부분 좀 고려를 해서 세입자를 잘 선택해서 깨끗이 쓸 수 있는 세입자를 찾으면 좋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것들이 개들이 해쳐놓은 것 같아요. 큰 개가 있거든요, 지금. 지금은 이제 저기 안에, 우리 안에 가둬놨는데 계속 가둬놓고 키울 수는 없으니까 밖에 놓으면 바닥을 많이 파헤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retaining wall이 여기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 이쪽에 retaining wall이 있어요. Retaining wall 이거 하게 되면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런 집은 사시면 안 됩니다. Retaining wall도 많이 들어가고 가격도 비싸고, 썩 메리트 있는 집도 아니고 지금 땅도 다 파헤쳐 놔서 걔가 세입자를 좀 잘 해야지 유지와 관리가 잘 되는데 이런 현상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집은 사게 되면 좀 많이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하고 세입자부터 좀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 같아요. 그래서 뒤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Colorbond로 된 집입니다. 보통 양철이라고 그러죠, 한국에서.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호주 브리스번에서 계신 분들은 아이듀 헤어 브리스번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이용하시는 분들은 디자인드 미용과 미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도 많이 망가져 있고, 걔가 한 번만 해도 프레임 자체가 없기 때문에 조금 금방 쉽게 망가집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